태호의 회사는 규모가 작아 코스닥 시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1,000원 하던 태호의 회사의 주가가 갑자기 10,000원으로 10배나 급등했습니다. 태호는 평소대로 영업했고 수익이 크게 늘어나지도 않았는데 이유 없이 주가가 폭등한 것입니다. 태호는 회사가 사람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과도한 상승이라 한편으로는 찝찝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10배나 급등한 주가는 이틀 만에 다시 1,000원으로 폭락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번 대통령 선거에 출마 선언을 한 철수가 태호와 같은 유치원을 다녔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철수의 출마 선언으로 태호 회사의 주가가 10배나 급등했고 이틀 뒤 출마 선언을 뒤집음에 따라 주가가 다시 폭락한 것이었습니다. 태호는 철수와 아는 사이도 아니었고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회사의 주가가 이리 쉽게 움직인다는 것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다행히 주가는 금방 제자리를 찾았고 태호는 열심히 회사를 키워나갔습니다. 회사 경영을 잘한 덕분에 태호 회사의 주가는 1년 만에 2배가 오른 2,000원이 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또 한 번 사건이 터졌습니다. 2,000원이던 주가가 이유 없이 2만 원으로 급등한 것입니다. 태호는 바로 뉴스를 확인했으나 정치인들과는 아무 연결고리가 없었습니다. 그 밖에도 어떤 테마와도 얽혀있지 않았습니다. 회사의 이익이 오르고는 있지만 주가가 이 정도로 상승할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태호는 불안함을 감추질 못했습니다. 2만 원까지 상승한 주가는 사람들의 관심을 받으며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올라갔습니다. 상승은 일주일 동안 이어졌고 주가가 4만 원이 돼서야 멈췄습니다. 일주일 만에 주가가 이유 없이 20배가 상승한 것입니다. 이내 주가는 다시 하락하기 시작해 이틀 만에 2,000원까지 폭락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가가 계속 상승하리라 판단해 높은 가격에 태호네 회사 주식을 샀던 투자자들은 순식간에 주가가 폭락해 엄청난 손해를 봐야만 했습니다. 아내 몰래 전 재산을 탕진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투자자도 생겨났습니다. 태호 회사의 주주들은 경영자 태호를 의심하며 몰아세웠습니다. 종종 회사의 경영인들이 주가를 조작해 이익을 챙기는 불법 행위를 하기 때문입니다.
태호는 결백했습니다. 누군가 회사 주가를 조작한 것이 분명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태호의 예상대로였습니다. 태호의 회사 주식에 작전 세력이 붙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2,000원 하던 주가를 인위적으로 4만원까지 끌어올려 20배의 수익을 내고 유유히 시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까다로운 상장 심사를 거쳐 주식시장에 상장한 태호네 회사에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일까요?